안녕하세요. 오늘은 성과를 극대화하는 7가지 업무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업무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을 넘어 스마트하게 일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소개할 7가지 전략은 여러분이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성과를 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1. 명확한 목표 설정하기. 첫 번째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. 목표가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할수록 성과를 극대화하기 쉽습니다. 목표 설정은 여러분의 업무 방향을 잡아주는 나침반과 같습니다. 실천 팁 SMART 기법을 사용해보세요. 목표를 구체적 specific, 측정 가능 Measurable, 달성 가능 Achievable, 관련성 높은 Relevant, 시간 기반 Time-bound로 설정하세요. 2. 우선순위 정하기. 두 번째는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입니다. 모든 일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 중요한 일을 놓칠 수 있습니다. 우선순위를 정하면 에너지를 가장 필요한 곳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실천 팁 아침마다 할 일을 리스트로 작성하고 중요한 업무를 먼저 처리하세요. 아이젠하워 매트릭스를 활용해 업무를 분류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. 3. 시간 블로킹 활용하기. 세 번째는 시간 블로킹 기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. 특정 시간대에 특정 업무만 집중하도록 스케줄을 짜는 방법인데요. 이를 통해 방해받지 않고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실천 팁 캘린더 앱을 사용해 업무별로 시간을 블로킹하세요. 예를 들어 오전 9시부터 11시는 보고서 작성 시간으로 설정합니다. 4. 방해 요소 최소화하기. 네 번째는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. 업무 중 전화, 메일, 소셜미디어 등으로 인한 방해는 생산성을 떨어뜨립니다. 이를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실천 팁 작업 중에는 휴대폰 알림을 꺼두거나 방해 금지 모드를 활용하세요. 또 메일 확인 시간대를 정해서 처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5. 협업 도구 활용하기. 다섯 번째는 협업 도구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. 프로젝트 관리와 팀 소통을 효율적으로 진행하면 업무 성과가 배가 됩니다. 실천 팁 Trello, Asana, 노션과 같은 도구를 활용해 업무를 체계적으로 관리해보세요. 팀원들과 작업 상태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6. 피드백 수용하기. 여섯 번째는 피드백을 수용하는 것입니다. 피드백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개선할 기회를 제공합니다. 열린 자세로 피드백을 받아들여 업무 성과를 높이세요. 실천 팁 상사나 동료에게 구체적인 피드백을 요청하세요. 내가 이 일을 더 잘하려면 어떤 점을 개선하면 좋을까요? 같은 질문을 던져보세요. 7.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. 마지막은 지속적으로 배우고 개선하는 것입니다. 업무에서 새로운 기술과 트렌드를 배우는 데 시간을 투자하면 성과가 꾸준히 향상됩니다. 실천 팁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책을 읽으며 최신 정보를 습득하세요. 매주 한 가지 새로운 스킬을 익히는 것을 목표로 삼아보세요. 오늘은 성과를 극대화하는 7가지 업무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이 전략을 업무에 적용하면 더 효율적으로 일하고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의 성과 향상을 응원합니다.